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해영TV입니다. 영어가 친해지는 채널 친해영TV 윔피키드 다이어리 오늘 31번째 시간입니다. 드디어 100쪽까지 왔습니다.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요. 자, Wednesday 수요일의 얘기입니다. 첫 문장입니다.
Well, like Mom always says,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Well, 자, 글쎄요 라고 서두를 꺼내는 말이죠. Like mom, mom, 뭐뭐 같이인데 이것은 뒤에 단어가 오든 구가 오든 절이 오든 관계없이 뭐뭐 같이입니다. 어머니께서 항상 말한 것, 말씀하신 것처럼 엄마가 항상 말하듯이 be careful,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런 뜻이죠. blah blah를 what you wish for, 내가 되고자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거에 대해서 바라는 것이 무엇이든 조심하세요 라고 하는 말입니다.
Well, like Mom always says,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바라는 바대로 항상 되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안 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그런 뜻입니다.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여기서 wish라고 하는 것은 뭘 희망한다, 원한다. 원하는 것이 다 되면 인생은 그렇게 또 재미는 없죠. 마음먹은 대로 다 되면요. 다음입니다.
I got picked to be a tree, but I don't know if that's such a good thing.
나는 I got picked. 나는 찍었습니다. 되기로. 나는 되기로 선택되었다. 나는 나무가 되기로, 나무로, 나무이기로 선택되었다. 그러니 난 나무가 나무로 되었다. 되었네요. 나무가 되기로, 예? 나무가 되기로 찍었다. 그러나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다. I don't know if.
Blah blah. 만약 that's such a good thing 인지, 그것이 인지 아닌지 이런 뜻입니다. If는 such a good thing, 그렇게 좋은 것인지 아닌지, 그것이 그렇게 좋은 것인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한 발 빼네요.
I got picked to be a tree, but I don't know if that's such a good thing.
네. 다음입니다.
The tree costumes don't actually have armholes, so I guess that rules out any apple throwing.
네, 그 이유가 바로 나오네요. The tree costume, 나무 의상들에는 don't actually have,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실제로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Arm holes, 팔을 위한 구멍, 팔을 끼우는 구멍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guess, 상상, 추측, 생각했습니다. Blah blah를. That rules out, that, 그것은 주어죠. 주어, rule out, rule out는 룰로 밖으로 내놓다. 그러니까 배제하다, 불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Rules out, 불가능하다, 배제하다. Any apple throwing, 어떠한 사과 던지기, 어떠한 사과 던지기, 사과 한 개도 안 된다는 뜻이죠. 한 개도, 어떠한 사과 던지기도 배제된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배제된다고 될 듯 하다는 걸 나는 추측했다, 상상했다 이런 뜻입니다. 목적 달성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그런 얘기를 쓴 겁니다.
The tree costumes don't actually have armholes, so I guess that rules out any apple throwing.
지금 보니까 고개만 나와 있고 아무 <laughs> 팔 내놓을 수 있어야 사과를 던지는데 못 내놓죠. 네. 자, 단어 좀 보겠습니다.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조심해라. 내가 원하는 것을 조심해라. 이렇게 됐죠. 원하는 게 항상 좋은 결과는 아니다. He wanted fame. 그는 명성을 원했습니다. 명성. Fame은 명사, 형용사는 famous 이거죠. Famous. 유명한. But 그러나 지금 그는 싫어합니다.
The attention, 관심, 주의. 그는 지금은 주의, 관심을 끄는 것을 싫어합니다. Be careful, 조심하십시오. What you wish for, 원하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유명 연예인이 되면 좋지요. 누구나 알아보니까. 그렇지만 누구나 다 알아본다는 것은 도리어 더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 얘기죠. Rule out, 배제하다, 불가능하게 만들다. Rule out. 네. 자, the doctor, 그 의사는 rule out, 배제했습니다. Flu, 독감을 배제했다. 로서 his illness, 그의 병의 원인으로 독감은 아니다 라고 배제한 겁니다. Costume은 복장이죠. 의상, 그냥 옷이 아닙니다. 어디 예식 같은 데 입는 옷입니다. The kids wore, 그 아이는 입었다. Wear의 과거 Halloween costume, 할로윈 의상을 입고 학교에 갔다 이런 뜻이죠. 다음 문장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I should probably feel lucky that I got a speaking part at all.
네, I should probably feel lucky. 나는 아마도 느껴야만 했다. 느껴야만 한다. Lucky, 운이 있다고. 나는 행운이라고 느껴야만 한다. 뭐에 대해서 blah blah. 뭐냐면 I blah blah that입니다. That I got, 내가 얻었다. 무엇을? Speaking part. Speaking 대사죠. 대사. 대사. 어떤 말하는 부분이니까 대사를 얻었다. At all. At all은 전혀 이런 뜻이죠. 전혀. 대사를 얻은 것만으로도 행운이 있다고 느껴야만 할 것입니다. 어떤 대상가는 보시면 나옵니다. 나는 대사를 얻은 것만으로도, 대사가 있는 역할이죠. Speaking part니까요. 대사가 있는 역할. 네, 들어보시겠습니다.
I should probably feel lucky that I got a speaking part at all.
다음입니다.
They had too many kids trying out, and not enough roles, so they had to start making up characters.
They, 그 학교입니다. They, 그들은 had, 가졌다. 너무 많은 아이들, 너무 많은 아이들을 가졌습니다. 뭐 하는, trying out 하는, 즉 오디션을 보는, 이 말은 뒤에서 앞을 딱 꾸며줍니다. 그들은 너무 많은 오디션을 보는 아이들을 가졌다. 그러니까 오디션을 보는 아이들이 너무 많았다. 그래서 not enough roles, 역할이 충분하지 않았다. 역할이 충분하지 않았다. 그래서 so they, 그들이 had to start making up, 보충하려고 시작해야만 했다. Had to start, 시작해야만 했다. Make up character, 캐릭터 등장인물을 더 만들어서 보충하는 것을 시작해야만 했다. 이런 start의 이것이 목적어죠. 그러면 make up character입니다. 이게 원래 ing가 없으니까, 예, 원래가 등장인물을 보충하다. 예. 그러니까 더 만드는 거죠. 등장인물을.
They had too many kids trying out, and not enough roles, so they had to start making up characters.
네. 단어 좀 보겠습니다. Speaking part는 대사가 있는 역할입니다. She was, 그 여자는 was였다, 였다. Thrilled는 뭐냐면 아주 떨리도록 좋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To get, 얻고 나서, 얻고 가슴 떨리든 손이 <laughs> 뭐가 떨리든 떨리도록 좋은 겁니다. 대사가 있는 역할을 얻어서, in the school play, 학교 연극에서, make up character 또는 role은 만들어내다, 지어내다, 뭘 만들어내다, 지어내다. The writer had to make up. 그 작가는, writer는 작가죠. 저작자는 만들어내야만 했습니다. New character를, 새로운 등장인물을 for the sequel. Sequel은 뒤에 이어지는, 즉 속편입니다. 속편. 뒤에 이어지는 연속편, 연속을 위해서. At all은 부정문에서 전혀, 조금이라도, there isn't는 없었다 이런 뜻이죠. Any milk, 우유가 없었다, 주어입니다.
Left, 남겨진, 전혀 남겨진 우유가 요거 이렇게 되죠. 요렇게 우유가 전혀 없었다. 다음입니다.
Rodney James tried out to be the Tin Man, but he got stuck with being the shrub.
라드니 제임스는 또 한 명이 또 등장했네요. 새로운 이름입니다. 라드니 제임스는 try out, 배역을 맡았다, 이기로 신청했다. 뭐 the Tin Man, 양철인, 양철 사람이죠. 양철을 옷을 입은 사람이 되는 것을 신청했다. 그러나 그는 got snuck, got snuck with, got snuck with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 뭐 이게 하기 싫은 걸 떠맡다, 원치 않는 걸 맡다. 여기 snuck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sneak, stick, stuck, stuck이라고 하는 것은 stick의 과거 부사인데 stick은 어디 어디에 곤경에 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곤경에 처하도록 뭐뭐와 함께 곤경에 처하도록 만드는 거니까 그걸 약간 유추해서 발전시켜서 생각하면 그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 뭐 관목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해서 그 관목 역할을 맡은 원치 않는 관목이 되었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shrub은 관목입니다. 관목. 이게 stuck입니다. Stuck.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 스틱, 달라붙은 거. 그래서 관목이 되는 것, 관목이 되는 것으로 배역이 정해졌는데 그것은 stuck 상태였다. 즉 하기 싫은데 억지로 맡았다. 이런 의미입니다.
Rodney James tried out to be the Tin Man, but he got stuck with being the shrub.
관목이란 가로수가 있으면 큰 나무가 쭉 있고 그 큰 나무 밑에는 무슨 회양목이라든가 아니면은 무슨 조그만 무슨 그런 나무를 아주 한 2, 3cm, 2, 30cm 되는 나무를 쭉 네모지게 아주 촘촘하게 심어서 예쁘게 하잖아요. 그걸 관목이라고 합니다. 크지 않고 쭉 크는 나무, 관목, shrub입니다. 단어 좀 보겠습니다.
Got stuck with는 stick의 과거, stuck with는 뭐뭐에 걸려들어서 하기 싫은 걸 떠맡는 겁니다. Got stuck with. I got stuck with washing. 예. Washing은 설거지 하는 거죠. 설거지 하는 거, wash the dish는 설거지를 하는 것이니까요. 예. 설거지 하는 것을 맡았다. 지난 밤에. Shrub, 관목입니다. The garden was full of, 꽉 차 있었다. Flower와 관목으로. 그 다음에 Thin Man은 오즈의 마법사에서 양철 나무꾼을 Thin Man이라고 합니다. The Thin Man, 양철 나무꾼은 였다. 누구냐? One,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냐면 of Dorothy's companion, 도로시의 동료 중 한 명입니다. Companion은 동료죠. 도로시의 동료 중에 한 명입니다. In the Wizard of Oz, 오즈의 마법사에서 companion, 동료, 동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조금 짧았죠. 예. 윔피키드 다이어리 직독직해 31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잊으셨으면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